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라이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 라이콤이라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광통신 장비 업체입니다. 주로 이제 광증폭기를 만들고 광송수신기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런 광통신 장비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 5G 투자나 6G 투자에 수혜를 받는 업체죠. 하지만 이미 알다시피 우리나라는 5G 상용화가 이루어진 이후로 이 관련된 투자가 많이 줄어들어서 지난번에 제4이동통신이 오픈한다는 말을 나왔을 때 이 통신장비 업체들이 잠깐 반짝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이 제4 이동통신이 좌초되면서 이 라이콤뿐만 아니라 이 통신장비 업체들 주가가 또 새로운 신저가를 기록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 라이콤 같은 경우는 단순한 통신장비 업체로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 통신장비 업체 때 다루는 이 광기술을 갖고 레이저를 이용한 이 자율주행 쪽에 사용되는 라이다 관련된 기술을 개발해냈습니다. 근데 그게 이 회사가 광통신 장비 업체이면서도 또 한편으로 라이다에 필요한 레이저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로 자율주행 관련주로 분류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고출력 광섬유 레이저인데요. 여기서 갖게 된 이 기술을 가지고 이 자율주행 쪽에 필요한 라이더에 들어가는, 즉 이 소형화 거리 측정용 레이저, 이게 이제 그 자율주행 쪽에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금 이 라이콤은 이런 자율주행 쪽 관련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보유한 기술을 갖고 다양하게 응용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건 이 plug and play하는 광증폭기, 이 제품이 주력 제품이죠. 근데 주력 제품이긴 해도 시장 자체가 쪼그라들어서 이쪽은 그 수익을 내기 좀 어려운 그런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 상반기 실적을 놓고 보면 전체적으로 광송수신기가 가장 큰 비중, 그 내수 쪽에서 비중을 나타냈고, 그 외에 다 합쳐봐도 그렇게 실적이 또 신통치 않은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수주한 것들도 기존에 반기 중에 밀어낸 것들이 더 많고 이제 남아있는 수량은 그리 많지 않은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 이 라이콤 자체가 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지 못한 그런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기 기준으로 실적을 보면 작년에는 109억 정도 매출을 했지만 이번에는 59억밖에 못해서 실적이 매출 규모로도 반토막이 난 상태입니다. 당연히 영업 손실도 지금 10억대에서 21억대로 늘어났고 당기 순손실도 반기 기준으로 14억 원이 발생해 있는 상태죠. 근데 라이콤 같은 경우도 이 통신 장비가 주력이다 보니 이 통신 시장에 대한 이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적을 낼래야 낼 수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대 주주가 39.12%를 갖고 있는데 이 5% 이상 주주값이 합치면 50%가 넘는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김정민 씨 같은 경우는 이 김성준하고의 관계가 특수관계인 이 관계를 해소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빠져 있죠. 그래서 소액주주가 전체 지분의 37.85%라 유통 가능한 주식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 라이콤이 개발한 자율주행 라이다 핵심 부품은 요번에 이제 초도 물량이 미국 그 회사에 수출이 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라이콤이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으로 분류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외국인 투자가 한 40만 주를 하루에 사버린 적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규모로 외국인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사들이는 것은 뭔가 좋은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또 이 긍정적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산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국내 기관 투자도 그렇고 외국인 투자도 그렇고 지분을 늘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라이콤 주가가 지난번에 그 3월 15일 날 1782원을 저점을 찍고 그 이후 5,000원까지 주가가 그 금세 오른 적이 있는데요. 이때도 이제 자율주행 바람을 타고 오른 겁니다. 이 통신 시장에서 5G에 대한 투자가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6G에 대한 투자로 이전되지 않으면 관통신 장비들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 환경을 갖고 있죠. 그래도 지난번에 제4 이동통신이 도입된다고 했을 때, 선정이 된다고 했을 때 반짝 좀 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이 자율주행 쪽 관련된 이 테마주로 불리는 것이 주가에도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면 요번에 이제 현대차도 이제 3단계 자율주행 자동차를 상업화한 모델을 내놓겠다고 얘기한 상태고, 이게 4분기 중에 그런 관련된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특히 이제 4분기는 이 현대차가 미국 조지아주 신공장, 전기차하고 이제 하이브리드를 생산하는 공장인데, 이 미국 조지아주 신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면서 이 전기차 관련주들의 시장에 관심이 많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현대차도 이제 이 미국에서 직접 전기차를 생산하기 때문에 이제 IRA법에 따라서 미국 정부로부터 보조금을 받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이렇게 되면 미국 내 현대차와 기아의 전기차 수출, 그러니까 판매량이 급증할 가능성이 있죠. 지금도 이 미국 전기차 시장 1위인 그 테슬라에 비해서 현대차가 뭐 전기차 같은 경우는 모델이 신형 모델이라는 그 경쟁 우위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렇게 되면 이 전기차의 보급은 이 자율주행차에 대한 관심을 키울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전기차를 기본으로 해서 그 기술 위에 자율주행 기술이 구현되는 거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시장에서 관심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차에 대한 그 투자가 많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에 대한 이 선취매적 성격들을 갖고 이 자율주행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시장 내에 관심이 많아지고, 그 중에서 라이콤도 한 회사라는 것이죠. 물론 라이콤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광통신 장비업체입니다. 기본적으로 수익의 대부분을 통신 장비의 그 납품에서 벌어들이고 있어요. 이 말뜻은 아직은 자율주행이 규모의 경제를 달성한 주력 사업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지만 이 라이콤은 자율주행 분야를 주력 사업으로 키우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즉, 이 성장성이 좀 닫혀있는 이 통신 장비로서는 이 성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쪽에 투자를 늘리고 자율주행 쪽에 고객사를 늘리기 위해서 이 라이콤 회사 스스로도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라이콤은 자율주행 기술을 갖고 있는 그 라이다에 꼭 필요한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그 자율주행 관련주로 보는 게 맞고, 이것은 기존에 이 회사가 광통신 장비로서 이 적자 기업이라는 것, 이게 그 라이콤의 주가를 발목을 잡지는 않을 것 같다는, 왜냐면 이미 다 알고 있는 악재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주가를 발목을 잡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는 실적 개선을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만큼 이 라이다가 이 자율주행 관련된 기술을 그 갖다 팔 때 그 기술을 사가는 쪽, 그 어떤 이제 라이다의 어떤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그 사가는 쪽에서 대량으로 구매해 줄지는 아직 이 자율주행 시장 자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약간 고개는 갸우뚱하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이 자율주행 시장 자체가 3단계 자율주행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해 갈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정도로 기술의 완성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 시장 자체의 성장과 함께 라이콤의 사업 구조조정도 어느 정도 효과를 나타낼 가능성이 큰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